반갑습니다. 트래블디토입니다. 오늘은 여행 갈 때 꼭 필요한 여행용 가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여행용 가방은 피지테크의 테크 오거나이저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도 소개해드렸었는데 여행 갈 때 가볍게 나갈 때는 정말 이만한 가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가방의 가장 좋은 점은 수납에 있습니다. 제가 maximalist라서 여러 가지를 많이 들고 다녀요. 대표적으로 액션 캠을 여행 갈 때 많이 들고 다니는데 액션 캠이나 핸드폰도 이렇게 싹 들어가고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오즈모 포켓 가방에 한 번에 들어갑니다. 뭐 여권을 들고 다녀야 될 경우가 있으면 여권도 한 번에 들고 갈 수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같은 가방에 넣었는데도 상당히 여유가 있어서 잘 닫힙니다. 그래서 오즈모 포켓 있으신 분들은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세트로 추천해 드리거든요. 가방을 열면은 이게 테크 파우치다 보니까 에스디 카드를 넣는 포켓도 있고 카드를 넣는 구멍도 있어요. 지퍼도 있어서 조금 더 중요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도 있고 충전 케이블이나 이어폰 같은 거를 넣을 때 정말 편리한 점이 있고요. 전자기기들이 딱 요 사이즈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도 여기 넣어주시면은 알맞게 들어가고요. 상당히 컴팩트하면서도 내용물 가득 들고 다닐 수 있는 테크 파우치입니다. 가방 사이즈는 한 삼 리터까지는 될 것 같아요. 여행 갈 때 이게 또 가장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지퍼나 이런 줄들이 정말 튼튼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생활 방수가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더운 나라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소나기가 올 때가 있잖아요. 그때 정말 유용하게 들고 다녔어요. 가격은 피지테크 제품이 공식몰이 해외몰이라서 이 가방 파우치만 사십구 점 구오 달러, 줄만 해서 사십구 점 구오 달러. 그래서 총 합치면은 약 한 십오만 원, 십사만 원 정도 하는 조금 가격이 있는 가방입니다. 한국에서 또 대행 업체들이 있는데 거기서 사면 조금 비쌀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피지테크에서 할인 받아갖고 공식몰에서 사는 걸 조금 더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 외에도 단점도 몇 가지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이 너무 비싸요. 꼭 중요한 물품이 있으시다면 이 가방을 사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그게 아니라면 요건 좀 비싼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모양이 좀 오동통하잖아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가방을 했을 때 배가 약간 나와 보일 수 있다. 다른 여행용 가방들은 조금 더 옆으로 슬림하게 나와서 날씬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얘는 동글동글해서 그런 쉐입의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의 색에 따라서 재질이 약간씩 달라요. 검은색이 방수가 제일 잘 먹을 것 같이 맨들맨들하게 생겼고 제품마다 재질이 다르니까 요 점은 한번 사기 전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를 두드려 맞을 일이 많기 때문에 검은색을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있는 만큼 수납이 많이 구획이 되어 있다는 점, 방수가 된다는 점, 카메라를 담는 가방이기 때문에 정말 튼튼하다는 점까지 해서 제가 이거 한 삼, 사 년 넘게 썼는데도 아직도 짱짱하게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서 요거 추천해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요즘 정말 여행 가방으로 핫한 브랜든의 세이프 크로스 바디백 라지 사이즈입니다. 일단 가방이 정말 가볍거든요. 사람들이 이걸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가 우리 유럽 여행 가면 소매치기, 도둑들이 가장 걱정이잖아요. 지퍼로 락을 할 수가 있어요. 쉽게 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기능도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도난 방지 기능 중에 열쇠나 중요한 것들을 키링으로 해가지고 걸 수가 있거든요. 버튼형으로 눌렀다 뺐다 하는 형태로 쉽게 뺐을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빼쓰고 나머지 걸어 쓰시면은 도난 방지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알에프아이디라는 게 있거든요. 알에프아이디는 카드 복사를 방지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단말기를 여기 근처에 쓱 대가지고 결제를 하게 만든다거나 그런 위험에서 대비할 수 있는 기능이라 이 가방을 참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파우치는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뒷면에도 찍찍이로 이렇게 하나 넣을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알에프아이디도 안쪽에 배치를 해주셨어요. 짐이 많지 않다면은 작은 사이즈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약간 힙색 같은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몸에 딱 붙는 형태로 예쁘게 멜 수 있는 가방입니다. 제가 쓰면서 느꼈던 단점은 앞에 소개드렸던 가방보다는 조금 얇은 게 좀 아쉬운 점이긴 하네요. 이제 가방을 꽉 차게 넣으면 이 폭이 얇아서 되게 뚱뚱해지거든요. 가방 모양이 예뻐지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고, 구리터라고 해서 무겁게 많이 넣으니까 아쉬운 점들이 발생하더라고요. 제가 드론 미디움 사이즈 한 대랑 액션 캠, 뭐 오즈모 포켓, 보조 배터리 뭐 이런 것들을 넣었는데 이렇게 가방이 끊어졌거든요. 아직 수리를 하진 않았는데 그렇게 많이 넣었을 경우에는 줄이 튼튼하게 버텨준다는 느낌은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구획을 나눌 수 있는 게 이 찍찍이 하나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다 섞여서 기스가 나거나 아니면 쉽게 찾기 어려운 단점은 있습니다. 제품끼리 다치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보다는 첫 번째 테크 오거나이저 제품을 추천해 드릴 것 같아요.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고요. 브랜드는 정말 공식몰에서 할인을 많이 해요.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걸 봤었는데 공식몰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에는 요즘 제가 가장 애용하고 있는 최애 가방, 울란지의 피비 공공팔 가방입니다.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짐이 조금 많아졌을 때 손선풍기 넣어 다닐 수 있는 가방, 조금 더 큰 보조 배터리 넣을 수 있는 가방을 찾다 보니까 요거를 고르게 됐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소개드렸던 테크 오거나이저와 얘의 차이는 그냥 사이즈라고 일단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이 가방 또한 방수가 돼서 가장 좋고요. 비를 두드려 맞고 가는 날에도 내부 제품들이 젖어 있진 않았습니다. 방수가 되면서도 각 지퍼들이 정말 짱짱하게 생겼어요. 헐렁하게 되어 있으면 뒷부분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울란지 가방은 이 지퍼 고리부터 해서 연결되는 이 지퍼 라인들까지 정말 튼튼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숄더 스트랩이 어깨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쿠션이 하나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꽤나 무거운 짐을 들더라도 이 숄더 스트랩이 cushioning 역할을 해주는 장점도 있고, 가방이 버클형으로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방을 메고 있다가도 좀 벗어놓고 싶을 때 버클로 빠르게 떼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메인 포켓을 열어보면은 꽤 많이 들어가도 거뜬합니다. 여러 가지 지금 정말 많이 넣어놨죠. 여기 마이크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요. 보조 배터리, 얘는 삼만짜리인데 얘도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뭐 충전기라든지 뭐 보조 배터리, 그리고 충전 케이블.
이런 식으로 정말 여러 가지 것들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드론도 넣어도 되고 미러리스, 카메라, 렌즈 여러 가지를 넣어도 꽤 짱짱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고요. 최대 payload는 정확한 수치를 써드릴게요. 테크 파우치답게 이 파티션을 잘 접어가지고 받쳐놓으면은 렌즈나 다른 카메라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이것도 같이 들어있고요. 내부에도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지퍼들을 열어서 중요한 것들을 넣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에스디 카드 같은 것들도 넣는 홀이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행 유튜버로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그만 포켓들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용량은 육 리터인데요. 혼자 여행 가면 한 이, 삼 리터면 충분하지만 짐이 정말 많이 필요하신 분들, 다른 사람 것까지 챙겨야 되는 도라에몽, maximalist들은 이런 가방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아, 장점! 장점에 또 여기 손잡이가 있거든요. 가방을 벗어놨을 때 바로 줄을 당겨서 드는 것보다 손잡이를 통해서 들고 다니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파지할 수 있어서 이런 장점도 있었습니다. 이 손잡이 하나가 정말 크더라고요. 그리고 단점은 파티션이 없다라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그래서 여러 제품들이 부딪힐 수 있어서 웬만하면 카메라나 액정에 데미지가 가지 않는 제품들 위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에 가방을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클립들이 있는데, 클립들이나 이런 것들이 부딪히기가 쉽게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조금 아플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디자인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무게는 오백칠십삼 그램입니다. 브랜든 가방보다 확실히 무거워요. 들었을 때 살짝의 피로도가 있을 수도 있겠다. 외국 항공사의 비행기를 타면은 들고 있는 무게까지 열심히 잴 때가 있는데요. 그때 이게 가방 무게가 오백 그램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고민을 하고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피지테크의 원플렉스라는 배낭입니다. 아, 이 가방은 딱 생긴 것부터 어마무시하게 생겼어요. 자, 이 무지막지하게 생긴 가방의 외부의 프레임 보시면은 더운 나라 가거나 이 정도 사이즈 되면 땀을 많이 흘려요. 그런데 여기 가운데가 들려있는 구성이에요. 등의 통풍을 위해 만든 구조기도 하고 철제 프레임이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방을 맸을 때 훨씬 더 쾌적하고 무게도 분산돼서 꽤나 무거운 짐을 들었음에도 어깨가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가방입니다. 요 어깨 패드도 편해야겠죠. cushioning이 잘 되어 있어서 좋고, 버클들이 있어요. 가방을 맸을 때 이 단으로 버클로 멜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정감도 있는데 여기 힙색이 달립니다. 이 힙색 가방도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요. 피지테크라고 이름 써있는 곳에 카메라나 퀵 릴리즈 같은 걸 달 수 있도록 거는 고리들이 있습니다. 요 파우치도 있는데 꽤 깊어서 물 같은 것들 딱 꽂아놓고 다니면 너무 알차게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아, 호루라기. 가방에 호루라기가 있다는데? 어디 있지? 찾아보죠. 아, 찾은 것 같아요. 요 버클이 호루라기예요. 그래서 가방을 메고 있다가 곰이 나타났어. 그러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참 가방이 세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가방 또한 카메라나 전자제품들을 들고 다닐 때 가장 유용한 가방입니다. 포켓이 정말 많이 되어 있어요. 옆 가방을 열 수 있는 지퍼가 있는데 이렇게 열어보면은 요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써 있어요. Battery indication system이라고 여기 적혀 있어서 요렇게 하면은 파란색, 요렇게 하면 빨간색이야. 배터리를 하나 여기다 꽂아 놓고 쓴 거면 빨간색, 안 쓴 거면 파란색으로 해놓고 쓸 수 있어서 매력이 있더라고요. 또 안쪽에 보면은 속가방이 하나 있거든요. 이 속가방을 쓰면 엄청 좋은데 이것도 안에 열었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분에 보시면은 윗가방이 있는데 제가 가장 애용하는 포켓입니다. 여기는 요 줄을 늘리면 확장이 되거든요. 줄을 안 늘렸을 때는 당겨서 컴팩트하게 쓸 수도 있고, 들어갈 게 많다 싶으면 요 줄을 늘려놔서 넓게 쓸 수도 있는 포켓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람막이나 겉옷을 넣거나 위탁 수화물이 초과했을 때 급하게 여기다 옮겨 닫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이게 뭐야? 아, 방수 가방이네요. <laughs> 방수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 가방 자체 생활 방수 되긴 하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올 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부를 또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죠. 옆으로 캐리어처럼 이렇게 열어야 되는 가방이에요. 옆으로 열 때는 이렇게 이중 버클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짜잔! 이래야 전자제품을 열었을 때 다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열리는데, 노트북은 정말 굵은 것까지 넣어도 안전하게 다 들어가는 편이고 자석형 버클로 되어 있고요. 위에 가방은 마우스나 충전기들 넣는 편입니다. 외부 가서도 편집 작업 해야 되시는 분들한테 정말 유용한 파트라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대망의 요 파우치가 있는데 파우치를 이용을 하면은 카메라 가방답게 이렇게 분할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서 안전하게 들고 갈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옆에서도 이렇게 열어가지고 카메라를 꺼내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휴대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가방이 있거든요. 저 큰 가방을 들고 다니다가 작은 가방으로 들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버클들을 연결해 주시면은 크로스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줄이 연결된 상태에서 가방에 넣고요. 방향도 옆에서 여는 가방이랑 맞물리도록 해주시면은 가방 내부까지 한 번에 열 수 있습니다. 윗부분은 이렇게 얇은 포켓이 하나 있어요. 가운데로 모여야만 닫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어서 찾을 염려 없이 편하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손잡이도 이렇게 있어요. 가방 멜 때 이거 무거우니까 이렇게 탁 들고 어깨로 맨다. 요런 데 손잡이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행용 가방, 여행용 파우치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행 가면서 불편함 없이 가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들고 가는데 이 가방들과 함께 하시면 조금 더 알차고 즐거운 여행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제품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댓글에 링크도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